네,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모나드코인 엄청난 속보가 터졌는데요. 현재 구간을 최저점으로 세력 재단들의 2차 펌핑이 5일 새벽에 시작된다 라는 내용을 단독으로 입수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 모나드코인 같은 경우 현재 구간의 세력 재단들의 자금 유입으로 인해서 일명 지지라인 다지기를 끝내놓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모나드코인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이 되셨을 텐데, 제가 오늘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가지고 왔으니까 홀더분들이시라면 오늘 영상 반드시 집중하셔서 시청하셔야 됩니다. 지금 사실상 모나드코인에 대한 상승 요인이 너무나 명확하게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현재 lockup 해제 일정이라는 게 있어요. 예, lockup 해제 다들 뭔지 아실 텐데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에게 추가적인 매도를 할 수 있게끔 물량을 더 풀어준다라는 겁니다. 그럼 물량이 늘어나니 하락하는 악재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생각이 드시겠지만 아닙니다. 이게 오히려 급등하는 호재로 작용이 들어가게 돼요. 왜냐면은 지금 현재 세력 재단들 같은 경우 모나드코인에 대한 엄청난 양의 물량을 가지고 있어요. 1차 반등 펌핑 때도 여기 구간에서 아직까지도 판매를 안 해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많은 물량을 결국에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비슷한 예시로 여러분도 알고 계시는 리플코인도 논란이 됐었습니다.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리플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가지고 가격을 상승 조작했던 논란이 있었는데, 협업 투자자들에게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게끔 해줌으로써 본인도 더 많은 금액의 투자금을 회수를 해간 겁니다. 그리고 한 달 전에 XRP 리플의 추가적인 lockup 해제가 터졌는데 바로 1억 개가 넘는 물량이 터졌죠. 그런데 이 1억 개가 넘는 물량이 풀리자마자 고래들의 재매집 신호가 감지가 되었어요. 즉 현재 구간의 모나드코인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얘도 이번 lockup 일정에 맞춰가지고 재단 세력들의 추가적인 2차 반등 펌핑이 현재 구간을 최저점을 해서 곧바로 터져 나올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lockup 해제가 풀리게 됐을 때 바로 또 이렇게 하락해버릴 수가 있어요. 이러한 상승 하락 패턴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이번에 모나드코인 세력들과 동일하게 행동하자라는 건데요. 똑같이 lockup 해제 풀리고 고점 도달하자마자 곧바로 매도를 해버리자라는 거고, 여러분들 방심하고 넋놓고 있다가는 곧바로 나와버리는 설거지 패턴에 당해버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이번 세력들에 대한 일정을 파악하고 넘어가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번 모나드코인 같은 경우 언제 어디까지 고점을 형성을 해주고 lockup 해제가 언제 풀리는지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포인트가 되실 텐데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재단 세력이 상세한 lockup 일정 다 공개를 하지 않죠. 그런데 여러분들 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나드코인 상장 전에 커뮤니티 때부터 활동을 했었고요. 전문 텔레그램 방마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제가 이번에 알아온 모나드코인에 대한 lockup 일정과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 가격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시겠고요. 이제 사실상 재단도 계획을 할 거 아니에요. lockup 풀리기 전에 어떤 움직임을 형성을 시키면서 고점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게 계획이 있는데 그 목표 가격 말씀드릴 거고, 제가 모나드코인 여러분들 이번만큼은 손실이 아닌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번 모나드코인에 대한 매도 일정 반드시 파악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매도가 잘하게 되면 충분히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믿지 못하실 수는 있겠지만 현재 모나드코인의 대한 변동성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번 손실이 아닌 수익으로 매도하실 수 있게끔 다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방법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모나드가 언제 어디까지 고점을 형성을 해주고 lockup 해제가 언제 풀리는지에 대한 정보는 반드시 파악을 하고 넘어가셔야 된다는 건데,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공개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모나드코인의 lockup 일정과 그리고 최종적인 목표 종가까지 이 두 가지 정보를 취합을 한 대응 자료집을 직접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요. 왜냐면은 현재 타 유튜버가 제가 영상 내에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리는 정보를 남용을 하며 위험한 금전적 요구를 하고 다니고 있는데, 그런 건 절대로 사기니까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저에게 이번 모나드코인에 대한 lockup 일정과 매도 가격을 정리를 한 대응 자료집 직접 받아가신 뒤에 무료로 여러분들 대응하셔가지고 수익으로 마무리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직접 정리를 한 lockup 해제 일정과 모나드코인 대응 전략 자료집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6602번에 2579번호로 문자로 모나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정보가 외부로 새어나갈 경우 세력들이 곧바로 작전을 변경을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타이밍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안전하고 빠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직접적으로 문자로 모나라고 연락 하나 직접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연락 남겨주시는 대로 문자 자동 시스템을 통해 최대한 빠르게 바로바로 넣어드릴 거니까 휴대폰 확인 그리고 문자 확인 잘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 영상 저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연히 절대로 금전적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이번 모나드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집 받아보신 뒤에 차트 관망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분명히 이번 현재 구간을 최저점으로 2차 반등 펌핑 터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세력들의 목표 종가까지 실시간 대응 방법도 제가 선착순 150명까지만 해드리고 있으니 이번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벽면 전체를 풀하우스 유리로 꾸민 마이애미 펜트하우스부터 두바이를 한눈에 내려다보는 고층 아파트 등을 소유하고 누적 수익 230억 이상 벌어들인 이 남자, 이름은 큐뱅크스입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그는 자메이카 시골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이주한 뒤 시급 8달러짜리 아르바이트를 하던 가난한 청년이었습니다. 큐는 20대 초반 외환 트레이딩을 시작으로 수차례 파산을 겪은 뒤 로또 한방이라는 환상을 버리고 오직 리스크 관리와 복리의 힘으로 다시 일어섰는데요. 그는 초단타, 스윙 포지션 가릴 것 없이 기관들의 진짜 흔적과 유동성 변화를 포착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먼저 거래당 손실폭은 최대 1에서 2%, 월간 누적 손실은 4에서 6% 내외로 커트라인을 정하고 1시간 이상 높은 타임 프레임에서 기관들이 남겨놓은 매집 흔적인 order block과 개인들의 손절 라인이 모여 유동성 함정이 겹치는 단 하나의 자리만을 기다렸습니다. 손절이 대거 쌓이는 구간을 세력이 의도적으로 휩쓸면 시장 방향이 급반전하는데, 이것이 바로 그가 말하는 손익비 1대 8 이상의 압도적인 A+ 자리이고, 이 전략 하나로 100달러를 85,000달러로, 500달러를 15,000달러로 만드는 충격적인 챌린지를 성공시키며 실력을 증명해냅니다. 큐는 최근 자신의 월스트리트 아카데미에서 이 비법을 공유하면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전략을 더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알바비 600만원으로 1000억을 만든 큐뱅크스 매매법 핵심 요약을 즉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꼬리로 구간 잡고 retest까지 확인 후 들어가는 루틴을 단 한 번에 정리를 했습니다. 일봉 4시간봉 흐름, 5분 트리거 손익비 계산까지 즉시 핵심만 정리를 완료했고요. 초보자 분들까지 쉽게 이용 가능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인 010-6602번에 2579 번호로 문자로 뱅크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 자동 시스템을 통해 오늘 소개해드린 매매 전략 바로바로 넣어드릴 거니까 휴대폰 확인 그리고 문자 확인 잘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당연히 절대로 금전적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번 뱅크스에 대한 매매 기법 정보라도 한번 받아보신 뒤에 차트 관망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바쁘기 때문에 제가 컴퓨터 앞에 24시간 앉아 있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방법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